조선 관련주 이천이십사 년 투자 전략 and 전망 국내 미국 주요 기업 분석. 글로벌 조선업 다시 뜬다. 왜 지금이 기회인가? 일. 글로벌 조선업 회복세. 코로나십구 이후 해운 조선업 수요 증가. 엘엔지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등 수주 증가. 조선업 수주 잔고, 최고 수준 기업 실적 개선 기대. 친환경 선박 기술 확대. 아이엠오 국제해사기구 탄소 배출 규제 강화. 엘엔지 암모니아 수소 연료 선박 개발 필수. 조선 기업들 친환경 선박 기술 경쟁력 확보 중. 삼. 해외 시장 경쟁력 강화. 한국 조선업 기술력 품질 세계 일 위. 중국 일본과 경쟁 심화, 엘엔지 해양 플랜트 분야 강점. 이런 흐름 속에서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을까? 국내 미국 주요 조선 관련주 티오피 십을 살펴봅니다. 국내 조선 관련주 티오피 십. 일. 현대중공업 HYUNDAI 헤비 인더스트리즈. 대형 선박 엘엔지 운반선 해양 플랜트 선도 기업. 투자 포인트. 세계 최대 조선소. 글로벌 일 위 조선업체. 엘엔지 수소 암모니아 선박 기술력 확보. 아이엠오 환경규제 강화, 친환경 선박 수주 확대. 이. 삼성중공업 삼성 헤비 인더스트리즈. 해양 플랜트 친환경 선박 전문기업. 투자 포인트. 엘엔지 운반선 및 해양 플랜트 강자. 엘엔지 추진선 하이브리드 선박 수주 증가. 탈탄소 시대 필수 기술 확보 중. 삼. 대우조선해양 대유 Shipbuilding and Marine Engineering. 원전해양 플랜트 특수 선박 전문기업. 투자 포인트. 해외 원전 및 해양 플랜트 프로젝트 수혜 기대. 방산군함 수주 증가, 안정적인 성장. 사. 현대미포조선 HYUNDAI MIPO Dockyard. 중소형 선박 엘엔지 케미컬 운반선 전문기업. 투자 포인트. 소형 엘엔지선 수주 증가. 해양 지원선 케미컬 운반선 시장 확대. 오. 한진중공업 한진 헤비 인더스트리즈. 해양 구조물 중형 선박 특수 선박기업. 투자 포인트. 해양 인프라 특수선 사업 확대. 친환경 선박 기술 개발 중. 육. 두산에너빌리티 DOSAN ENERBILITY. 해양 플랜트 발전소 원전 사업 연계. 투자 포인트. 해양 플랜트 친환경 발전소 수혜. 원자력 풍력 엘엔지 발전 사업 연계 성장. 칠. 성광벤드 SUNGKWANG 밴드. 조선해양 플랜트 배관 부품 전문기업. 투자 포인트. 조선해양 산업 수주 증가, 부품 수요 급증. 친환경 선박용 특수 배관 소재 공급. 팔. 세아제강 세아스틸홀딩즈. 선박해양 구조물용 특수강 공급. 투자 포인트. 조선업 경기 회복, 특수강 수요 증가. 엘엔지 해양 플랜트 소재 공급 증가. 구. 한샘 HANSSM. 해양 인프라 특수 건축 자재 공급. 투자 포인트. 해외 인프라 프로젝트 확대 수혜 예상. 코오롱 글로벌 KOLON 글로벌. 해양 플랜트 조선 기자재 건설 사업. 투자 포인트. 해양 플랜트 수주 확대 기대. 친환경 스마트 조선 인프라 구축. 미국 조선 관련주 티오피 십. 일. 제너럴 다이내믹스 지디. 미 해군 군함 잠수함 건조 전문기업. 투자 포인트. 미국 국방 예산 확대, 군함 잠수함 수주 증가. 이. 헌팅턴 인골즈 인더스트리즈 에이치아이아이. 미국 최대 군함 제조사. 투자 포인트. 해군 함정항 공모함 잠수함 건조기업. 국방 예산 증가 수혜.
삼 FINCANTIERI 이탈리아 미국 시장 진출. 글로벌 선박 해양 플랜트 건조 기업. 투자 포인트. 미국 해양 인프라 확장 수혜. 사 TKY 코퍼레이션 LNG 운반선 해운 서비스 기업. 투자 포인트. 미국 LNG 수출 확대, 운반선 수요 증가. 오 크라울리 메러타임 코퍼레이션 해운 해양 물류 서비스 기업. 투자 포인트. 글로벌 해운 인프라 투자 확대. 육 마천 잉크 태평양 지역 해운 물류 기업. 투자 포인트. 미국 해운 수요 회복 성장 기대. 칠 오디에프제이엘엘에스 화학물질 원자재 운반선 운영 기업. 투자 포인트. 특수 선박시장 확장 중. 팔 DYNACOM 인더스트리즈 해양 인프라 선박 부품 공급 기업. 투자 포인트. 조선업 회복에 따른 부품 수요 증가. 구 머리디언 머린 친환경 선박 기술 개발 기업. 투자 포인트. LNG 전기 추진 선박 관련 연구 개발 진행. TKY LNG 파트너스 LNG 운반선 및 저장시설 운영 기업. 투자 포인트. 미국 LNG 수출 증가 수혜 기대. 조선 관련주 결론 및 투자 전략. 일. 장기 투자 전략. 조선업 회복 and LNG 친환경 선박 수주 증가. IMO 환경규제 강화, 친환경 선박 기술 필수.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등 국내 대형 조선주 주목. 배당 and 안정적 투자. 미국 군함방산 조선업체 안정적 배당 매력. 제너럴 DYNAMICSHUNTINGTON 인골즈 인더스트리즈 추천. 삼. 리스크 관리. 조선업 특성상 사이클 변동성 큰 분산 투자 필요. 선박 수요, 에너지 가격 변동 체크 필수. 조선업이 다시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전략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